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끔이 조이풀라이프의 다끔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가 드디어 갈 준비를 합니다. 자, 저희는 이제 집으로 떠나고요. 지금 시각은 9시 14분입니다. 저희는 12시를 조금 넘어서 갈 예정이고요. 지금 저희는 이렇게 텐트를 치고
엄마 이거 먼저 하고.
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안에도 이렇게 다 비어 있고요. 식량까지 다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제 동생은 화장실에 갔다 나왔네요. 불까지 꼭 끄고 문을 꼭 잠그고 이제 텐트를 치고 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와, 재미가 하나도 없군요. 텐트를 다 치고 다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따 봐요. 자, 네, 여러분, 이따가입니다. 여러분한테는 고작 몇 초겠죠. 근데 벌써 두세 시간이 지났답니다, 저는. 자, 이제 여기 텐트는 전부 제거를 했습니다. <coughs> 여기 화장실 키도 다 반납을 했고요. 이제 여기도 이제 떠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이 도로비도 버리고, 자, 이제 차만 남았습니다. 자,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. 호이야! 네, 여러분. 저희는 다 집에 도착을 했고요. 제가 매일 보는 이 벽, 여러분들도 보죠. 여기 저희 집 맞습니다. 자, 집에 다시 돌아왔습니다. 오늘 영상 좀 짧지만 여기에서 마무리하겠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